자, 주목! 당신의 생각을 맞춰볼까요? 개인 짐은 물론 무거운 PC와 모니터까지 직접 옮겨야 하는 사무실 이사. 우리 집 이사보다 힘들지 않나요? 내 PC에 있는 막강한 데이터들. 하지만 밖에서는 무용지물이죠. 스마트하게 일하고 싶지 않나요? 새 PC 신청했어요. 그런데 해외 배송인가? 언제 오죠?
준비할 것이 얼마나 많은데요. 좀 더 기다리세요.
잊을만 해야 쓸 수 있는 PC. 그래서 업무 환경이 스마트하게 바뀝니다.
어떻게요?
11월 어디서나 내 문서를 활용할 수 있는 인천국제공항공사의 VDI 업무 환경 아이클라우드. 곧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